할렐루야! 친구들, 오늘도 함께 예배 잘 드렸나요? 지금 이 시간은요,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시간이에요. 지금 공부에 불필요한 것들이 있다면 우리 잠깐 옆으로 치워놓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만 집중할 수 있는 공과책 준비해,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의 준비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오늘은요, 오늘 함께 공부할 공과책 그리고 연필만 있으면 되어요. 우리 친구들의 성경책도 있다면 같이 준비해서 우리 이렇게 성경책과 공과책 그리고 연필 쫙 펴놓고 오늘 공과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물 다 준비했을 거라 생각하고 전도사님이 기도로 오늘의 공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손 눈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할 수 있는 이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약속으로 위로해요 라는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시간마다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집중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어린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또 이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잘 새겨져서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어린이 될 수 있도록 이 공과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위로해요 라는 말씀을 보고자 해요. 오늘 함께 우리가 살펴봤던 말씀, 설교 때 들었던 말씀이요, 베드로서 삼 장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베드로후서 삼 장 말씀을 보기 전에 이번 주 암송 구절은 삼 장 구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삼 장 구 절 말씀을 또박또박 써보고 큰 목소리로 읽어보면서 함께 외워보도록 할게요. 글씨가 느린 친구들은 오늘도 영상을 잠깐 멈춰두고 한번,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잘 써보았나요? 그럼 우리 함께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말씀을 큰 목소리로 한번 읽고 오늘 어떤 말씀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하반절 말씀. 아멘. 좋아요.
자, 웰컴! 기다리기 힘들어요 라고 쓰여 있어요. 내가 가장 기다리기 힘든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이요, 기다리기 힘든 것이 있나요? 혹은요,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어, 나 이런 게 어려움이 있어요, 견디기 힘들어요 하는 거 있나요? 우리 아래 함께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전도사님은요, 음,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 보는 거 기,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어요. 정말 우리 친구들 여기 이 오륜교회 여기 예배실에서 우리 친구들하고 정말 재밌게 떠들고 막 신나게 놀고 또 캠프에 가서도 우리 친구들을 막 뛰어놀던 그때가 바로 엊그제인데 이렇게 함께 얼굴을 보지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 자, 그래서 전도사님은요, 이 아래에다가 친구들하고 함께 예배를 드리던 모습을 한번 그려보고 싶어요. 전도사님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도요, 친구들이 기다리기 힘든 것, 마음으로 어려운 것 한번 같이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다 그려보았나요? 전도사님이 그림 보여주고 싶은데 전도사님이 그림을 너무 못 그려서 보여주기 너무 부끄러워요. 우리 친구들은 잘 그렸겠죠? 전도사님하고 나중에 한번 그 그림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게 친구들은 어떻게, 언제 기다리기 힘들어요? 내가 마음이 너무나도 어려울 때, 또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지 않을 때, 내 옆에 누군가가 없을 때나 내 이 힘든 것을 누구한테 말하기 어려울 때 기다리기 힘들지 않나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위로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 위로는요, 누군가가 나, 내 옆에 있어주고 나의 말을 들어주고 내가 힘들 때 달려와줄 때 우리가 위로를 받지요. 자, 오늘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렇게 위로를 받아야 된단다라고 최고의 위로를 알려주어요. 나의 말을 들어주는 친구, 나를 위해서 함께, 나와 함께 있어주는 친구, 또 내가 어려울 때 나에게 달려와주는 그 친구보다 더 엄청나게 우리가 힘들 때, 기다리기 어려울 때 위로를 주시는 방법이 있대요. 우리 함께 오늘 그게 어떤 내용인지 공과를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어드벤처 베드로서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고 빈칸을 채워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이 갖고 있는 성경책을 쫙 펴서 빈칸 말씀을 채워보고 함께 이게 어떤 말씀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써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잘 채워봤나요? 우리 함께 빈칸 있는 구절만 함께 읽어보고 오늘의 말씀 어떤 말씀이었는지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사 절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구 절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우리 함께 말씀 읽어봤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우리 친구들 기억하나요? 어떤 말씀인지 전도사님이 들려주도록 할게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본 베드로 후서는요, 편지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 편지 한번 써봤어요? 전도사님은 몇 번 많이 써봤어요. 자, 이 편지를 쓸 때는요, 우리가 마음을 담아서 편지를 쓰곤 해요. 아무 이유 없이 편지를 쓰진 않거든요. 잘, 우리 친구 잘 지내니? 혹은 엄마 아빠 잘 지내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뭐 하는 그런 우리 친구들 마음을 담는 것이 편지예요. 이 베드로 후서는요, 우리 친구가, 친구들이 잘 알듯이 베드로가 쓴 편지예요. 베드로가 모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 편지를 썼다라고 해요. 근데 이 베드로가 왜 편지를 썼을까요? 이때 당시에는요, 베드로가 있었던 이때 당시에는요, 네로라는 황제가 왕이 되었었어요. 이 로마를 다스리는 황제 이름이 바로 네로라고 해요. 근데 이 네로 황제가요, 얼마나 잔인한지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다 잡아다가 감옥에 넣기도 하고 고문하기도 하고 심지어 끔찍하게 죽이기도 했대요. 그래서 이 유대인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정말 하루하루를 죽은 듯이 숨어서 살았다라고 그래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지금 예수님 믿는다고 죽어 이렇게 죽은 듯이 숨어 살고 있나요? 그렇진 않지요. 다행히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죽지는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나 예수님 믿어 하면은 우리 주위에 있는 친구들이 나를 놀리곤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때도, 이때 당시에도 예수님을 믿는다면은 놀리던 사람들이 있었대요. 그런데 엄청 충격적인 것은 뭐냐면, 야, 너 예수 믿어? 야, 너가 예수를 믿는다고? 예수님이 언제 와? 예수님이 오신다고 했던 그 약속이 도대체 어디 있어? 라고 말했던 사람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도 우리를 그렇게 마음을 어렵게 한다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 충격적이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 네로 황제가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너무 심하게 괴롭혔기 때문에, 아, 나 너무 힘들어요. 안 되겠다. 내가 너무 힘드니까 예수님이 날 구원해 주시지도 않고 구원해 주신다고 약속했는데 오지도 않고 예수님 없는 것 같아 라고 하면서 교회를 한두 명씩 떠나기 시작하고 예수님 믿는 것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라고 그래요. 그래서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야, 내가 예수님 교회 한번 다녀봤는데 예수님 없어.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든데 예수님 오시지 않잖아. 예수님이 오신다고 했던 그 약속이 어디 있어? 예수님은 없어. 오지 않아. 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잘 알듯이요, 예수님은 오신다고 했어요? 안 오신다고 그랬어요? 오신다고 하셨어요. 반드시 오신다고 그랬어요. 어떤 모습으로 오신다고 했냐면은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을 때 십자가에 못 박히셨, 못 박히셨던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신다고, 꼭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요, 우리가 믿음을 포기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요, 예수님이 반드시 그날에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이 힘듦과 억울함, 억울함과 슬픔, 이 두려움을 다 이겨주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요, 너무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고, 친구들이 나를, 야, 너 왜 예수님 믿냐? 예수님 믿어서 예수님 온다고 하셨냐? 약속하셨나? 왜 오지 않냐? 라고 했을 때도 우리 친구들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고 마음 어려워하지 않아도 되고 예수님이 꼭 오신다고 했던 그 약속을 기억하길 바랄게요. 이 기억하는 마음으로 베드로는 우리 친구들에게 또 이때 당시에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에게 편지를 보낸 것이에요. 자, 우리 이 내용 기억하면서 한번 아래 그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왼쪽 그림 한번 볼게요. 왼쪽에 두 사람들이 우리를 비웃듯이 말하고 있어요. 주의 약속이 어디 있느냐? 라고 말하고 있어요. 주의 약속은 무슨 약속이냐면 예수님이 반드시 이 땅에 오신다고 했던 그 약속을 말해요.
자, 오른쪽 그림 볼게요. 오른쪽 그림 보니까 비웃던 사람들 있죠? 그 오른쪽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 누가 계시죠? 맞아요. 예수님이 계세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예수님이요. 우리가 괴롭힘 당하고 조롱당할 때, 우리가 또 기도하고 있을 때 항상 하늘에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 맨 처음에 전도사님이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위로를 받을 때 어떤 친구가 나의 말을 계속해서 들어주고 나의 곁에 있어주고 또 내가 힘들 때 찾아와주는 친구를 통해서 위로를 받는다고 그랬죠. 이제 우리 친구들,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위로가 무엇인지 혹시 알겠나요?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받을 수 있어요. 우리의 기도를 늘 들어주시는 예수님, 내가 어려울 때 나랑 항상 함께 옆에 계셔주시는 우리 예수님, 그리고 또 내가 어려울 때 힘들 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또 마지막 날에 반드시 이 땅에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천국으로 데려가 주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바로 최고의 위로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이 번 한번 볼게요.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이 오래 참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도 이게 참 궁금할 거예요. 어, 근데 왜 예수님이 바로 우리를 구원해주지 않으세요? 왜 반드, 왜 다시 오시다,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으면서 아직도 오지 않으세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설교 말씀을 잘 들었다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요, 공원이나 어디 놀이터에 가면은 개미들이 많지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개미들을 봤을 때 막 열심히 빨리빨리 빨리 움직이는 것 같지만 우리 친구들 여기서 개미가 여기까지 움직이는데 엄청 빨리 뛰어야지 고생고생해서 한 몇 초 만에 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 가는데 한 걸음이면 되죠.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우리는 이, 이 긴 거리를 갈 수 있어요. 그러나 개미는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데도요, 엄청 엄청 길게 뛰고 뛰어야지 겨우겨우 도착할 수 있어요. 이처럼요, 예수님이 다시 이 땅 가운데 오는 거는 정말 한 걸음, 한, 한순간에 찾아오실 수 있어요. 마치 천년같이 이 긴 세월도 예수님께서는요, 하루와 같이 느껴지신다라고 해요. 그런데도 그런데도 우리한테 아직 찾아오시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단 한 가지예요. 단 한 친구라도, 우리 친구들 옆에 보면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이 많잖아요. 또 예배 시간인데 공과 공부 시간인데 예수님께 집중하지 않고 아, 예수님 진짜 있나? 그럼 나 놀고 싶은 대로 놀아야지 하면서 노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이 예수님을 꼭 만나서 회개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사랑과 축복을 누리길 원하셔서 그러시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이것을 꼭 기억하면서 왜 예수님이 늦게 오시지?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이 한 명이라도 더 회개하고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 예수님이 주시는 사랑과 축복을 맛보게 하시기 위해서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길 바랄게요. 자, 우리 한번 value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약속의 말씀이라고 쓰여 있어요. 우리 아래 일 번부터 칠 번에 보면요, 많은 내용들이 쓰여 있는데 여기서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하신 약속이 무엇일까요? 우리 함께, 함께 읽어보면서 동그라미 한번 쳐볼까요? 자, 일 번, 일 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우리 이 땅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나요? 안 하셨나요? 약속하셨죠? 맞아요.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 동그라미 쳐볼게요. 자, 자, 이 번, 이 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나의 마음을 모르신다 라고 쓰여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정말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모르실까요? 아니요. 마음 잘 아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고 계시잖아요. 마음으로 하는 기도, 우리 친구들이 목, 마, 목소리를 내어 하는 기도, 모든 걸 다 듣고 계시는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모르실 분이 아니에요. 이건 아니겠죠. 자, 한번 삼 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삼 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죄인들을 오래 참으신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죄인들을 오래 참으시는 분일까요? 아니면 죄인이 있다고 바로 벌을 내리시는 분일까요? 오래 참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오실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천천히 오시는 이유는 뭐냐면 죄인들이 하루빨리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과 복을 누리시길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함께 삼 번 동그라미 쳐볼게요. 삼 번. 자, 사 번 한번 읽어볼게요. 사 번 시작! 하나님의 사랑은 변한다. 음? 하나님의 사랑이 변할까요? 아니요. 변치 않아요. 왜 변치 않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나, 나 하루에 한 번도 죄 안 지어요 하는 친구 있나요? 저번 주에도 공과 영상 때 전도사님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 하루에 한 번도 죄를 안 짓는 친구는 없어요. 거짓말 안 하는 친구 없고요. 친구를 미워하지 않은 마음이 드는 친구도 없고요. 부모님의 말씀을 잘 안 듣, 안, 잘 듣는 친구, 매일매일 잘 듣는 친구도 없을 거예요. 꼭 하루에 하나씩 이상은 아마 죄를 지을 거예요. 그러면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요, 음? 너 죄를 지었으니까 안 되겠다. 너는 버려야 되겠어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할까요? 변치 않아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죄를 지었어도 돌아오고 회개하길 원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아요. 우리 함께 동그라미 쳐볼게요. 자, 자, 우리 친구들 오 번 같이 읽어볼게요. 오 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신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셨을까요? 안 하셨을까요? 약속하셨어요. 성경에 보면요, 많은 구절들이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요, 하늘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을 고쳐주시기도 하시고 우리 친구들을 고쳐주시기도 하시고 심지어 성령님까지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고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자, 우리 동그라미 쳐볼게요. 자, 우리 오, 육 번 한번 읽어볼게요. 육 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약속을 어기신다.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어기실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약속을, 우리 친구들하고 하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세요. 그러면 그 약속들이 다 어디에 쓰여 있을까요? 바로 성경책에 쓰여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매일매일 읽고 외워야 돼요. 그리고 그 성경책 말씀대로 우리가 기도를 할 땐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약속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이뤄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 전도사님이 아주 특별한 방법, 기도할 때 아주 특별한 방법을 알려주자면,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뤄주세요. 우리 친구들 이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길 바랄게요. 자, 마지막으로 칠 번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나를 위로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위로하시는 분인가요? 맞아요. 우리가 오늘 함께 들었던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의 마음을 늘 위로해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혼자 있을 때, 혼자 기도하는 것 같이 느껴질 때라도 하나님은 항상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어려울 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 친구들을 보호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또 마지막 날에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변치 않는 믿음을 가진 우리 친구들을 반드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거라고 약속하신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 그 약속을 기억하면서 늘 하나님께 위로받고 최고의 위로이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마지막이에요. 위로의 말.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아래 보면은 두 친구가 있어요. 두 친구가 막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이 친구들한테 무슨 위로를 해줄 수 있을까요? 남자친구 한번 글 읽어볼까요? 전도사님 읽어볼게요. 나는 이기적이고 욕심이 많은 그 친구가 너무 싫어. 항상 친구들을 괴롭히기만 하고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 우리 친구들도 혹시 이 남자아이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있나요? 나를 괴롭히는 친구가 있고 그 친구가 너무 욕심이 많아서 난 너무 싫어하는 친구 있어요. 또 우리 또 여자친구 한번 읽어볼게요. 여자친구가 이렇대요. 맞아. 하나님은 왜 그런 친구를 벌하시지 않으시고 내버려 두신지 모르겠어 라고 말하는 친구가 있어요.
혹시 우리 친구들도 이런 생각 갖고 있나요? 왜 하나님은 저 나쁜 친구, 욕심이 많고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친구를 왜 벌하시지 않을까라는 친구 있나요? 그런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다면 잘 적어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은 이 두 친구를 위해서 어떤 위로의 말을 적어줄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이 두 가지를 한번 놓고 같이 적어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요, 예수님이 늦게 오시는 이유는 이 죄를 지은 친구가 회개하기를 원하셔 라고 한번 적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예수님이 우리를 그냥 버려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마지막 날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거야. 회개와 구원을 한번 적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다 써봤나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늦게 오신다고 우리 친구들이 힘들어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 중에 첫 번째는 반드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늦게 오신 이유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누리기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이란 걸 기억하길 바랄게요. 자, 오늘의 공과를 마쳤습니다. 오늘 공과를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늦게 오신다고 힘들어하지 않아도 되고, 믿음을 옛날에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이 믿음을 버려, 버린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믿음을 버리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반드시 오신다는 것을 늘 기억하고 믿음을 지켜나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자, 마지막으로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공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 손, 눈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공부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함께하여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베드로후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신다고 하셨는데 왜 오지 않는 거지 할 때마다 하나님, 오늘 말씀 꼭 기억나게 해주셔서 예수님께서 늦게 오신 이유는 우리 모두가 회개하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를 누리기 위함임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또 예수님께서 반드시 다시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늘 기억하면서 세상 끝날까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우리가 잃지 않고 변치 않고 끝까지 지켜낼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의 공과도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우리 다음 주에도 공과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